아버지, 팔자 한 마리만 주세요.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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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오! 더블 히트, 더블 히트. 네, 안녕하세요. 뱅구리TV의 뱅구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는 지인 두 분이 선상에서 결혼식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또 나왔습니다. 1부 행사는 결혼식이고 2부 행사는 다운샷 낚시를 한답니다. 참 아마 국내 최초가 아닐까요? 그리고 두 분께서 저에게 저를 위한 또 모자를 또 준비하셨습니다. 한번 쓰고 나와 볼게요. 짜잔! <laughs> 특이하죠? 오늘 하루 종일 이 모자를 쓰고 낚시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배도 너무 예쁘게 꾸며놨어요. 한번 저와 같이 한번 구경 가시죠. 잘 보셨어요? 너무 예쁘죠? 두 분 너무 축하드리고 오늘 또 한번 다운샷 한번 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 6월 6일 다운샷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항에서 1시간 반 정도 나왔어요. 나와서 지금 아직까지 광어는 나오지 않았습니다. 사람들이 지금 광어가 안 나와서 다 지쳐 있는 상태인데, 여기서 제가 히트! 하면 다 쳐다보겠죠? 네. <laughs> 다 안 속아요? 네. 안 속는답니다. <laughs> 나이스! 어서! 좋아!
야, 크다.
그래도 오늘의 첫 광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배 첫 광! 나이스 히트! 오호! 나이스! 두 마리째 나왔습니다.
히트! 왔어!
아, 3번 오빠 뭐야?
자, 프로펠러 한번 돌려주세요. 프로펠러.
아, 이거 돌려줘.
한번 돌려주세요. 오케이.
고추가 부실해서 그런 거 아니야?
들었보! 아하! 유후! 오늘의 첫광! 자, 오늘의 제 첫광 4자 나왔습니다. 유후!
오빠 데리고 가요? 빼우지 말고.
히트! 서! 왔었어! 오, 이거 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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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다. 오, 이거 친다. 안 치네. 오, 이거 팔자 아니야, 팔자. 오케이.
아, 멋있어. 프로펠러.
프로펠러.
선장님 봐봐, 멋있지 않아?
이거 프로펠러가 어복인데?
장난 아니죠? 꽝 아니라니까? 프로펠러 꽝 아니야, 진짜. 와.
오자, 오자, 오자. 오! 오케이.
아.
저 유튜버님 핑크 웜이십니까?
핑크, 핑크. 예, 핑크.
단차는 몇 주셨습니까?
50.
50.
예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오늘의 두 번째 광어 5자 나왔습니다. 우후! 지금 시간이 9시 30분입니다. 배에서 광어 한 5마리 정도 나왔고요. 입질 형태는 처음에는 약했는데 갈수록 입질이 다 강하게 들어왔던 것 같아요. 사이즈는 다 뭐 4자, 5자 이렇게 5자 초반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. 남은 시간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 뭐 안 돼요?
됐어요.
됐어요?
캐리어 하나도 어디 있어요?
요거 뒤에 요거 아니에요?
이거 봤어요. 이거 말고 하나 더 있는데. 어?
히트!
나이스!
아, 빠졌어. 아, 여기 신경 쓰다가 채비 날라간 거. 아닌데? 있는데? 오씨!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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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! 오, 이거 힘쓴다.
오, 에이! 매퉁이 나왔어요, 매퉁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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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힘쓰다. 오우씨. 오. 야, 세 마리째. 세 번째 고기는 매퉁이 나왔습니다. 이거는 방생하겠습니다. 방생! 자, 오늘 신랑 신부님께서 준비해 주신 점심입니다. 선상 뷔페를 해주셨네요.
바로 삐삐.
야, 신부님께서 직접 다 준비하셨답니다.
아까 너무 예뻤어. 아.
아버지, 팔자 한 마리만 주세요. 팔자 한 마리만 주세요. 팔자 한 마리만 주세요. 한 마리만, 한 마리만 주세요. 한 마리만. 입질하라, 입질하라, 입질하라. 야, 씨. 히트! 야, 이거 우럭 같은데? 예.
그러니까 흉쇄가
아, 애럭은 아니에요. 쳤어, 쳤어.
에럭도 쳐. 어? 뭐가 쓸린다.
놀래미?
아니야, 놀래미는.
광어는 아닌 것 같아.
광어. 참돔이야? 아, 참돔? 에이, 울어. 아니다. 놀래미다, 야.
놀래미! 어이구야, 좋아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이쯤이 놀래미야. <laughs> 네. 점심 먹고 처음 받아본 입질입니다. 놀래미 큰 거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손맛은 좋네요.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지인께서 선상에서 결혼식을 하셔서 그 초대받아서 왔는데요. 1부 행사로 결혼식하고 또 점심에는 맛있는 것도 먹고 2부 행사로는 다운샷 낚시를 했는데요. 하루 종일 웃고 떠들고 재밌게 놀다 가는 것 같아요. 저는 광어 2마리에 놀래미 1마리 손맛 보고 갑니다. 그럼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